안녕하세요. Kitchen Cantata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6개를 준비했어요. 토마토 꼭지를 뗀 후에 씻어 올게요. 마늘 4톨과 양파 1개는 대강 숭덩숭덩 잘라서 야채 다지기에 넣고 돌려주었어요. 이렇게 살짝 돌려주니 도마 위에서 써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네요. 깨끗하게 씻은 토마토 꼭지 부분은 도려내고 토마토도 숭덩숭덩 잘라서 야채 다지기에 살짝 돌려줄게요. 이렇게 재료를 잘게 썰거나 다지거나 으깨서 조리를 하면 음식의 풍미가 훨씬 풍부해져요. 냄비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다진 마늘과 양파를 넣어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도록 볶아졌으면 준비한 토마토를 함께 넣을 건데요. 이렇게 토마토를 오일과 함께 볶으면 생으로 먹을 때보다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체내에서 흡수가 더욱 잘 된답니다. 소금 1작은술, 월계수잎 두세 장, 바질가루 1작은술, 토마토의 진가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미리 삶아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던 병아리콩과 렌틸콩인데요. 평소에 미리 삶아 냉동 보관했다가 해동해서 사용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요리가 쉬워져요. 토마토 스프만으로도 훌륭한데 병아리콩, 렌틸콩 이 두 콩콩 형제 덕분에 고기가 없어도 단백질이 가득해졌어요. 칼칼한 매운맛을 좋아하시면 마른 고추 두어 개 잘라넣고 처음에 소금 간을 심심하게 했기 때문에 감칠맛 참치액 1작은술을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국적인 맛을 원하시면 카레를 조금 넣어보세요. 강한 큐민 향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카레만 조금 넣어도 훨씬 맛이 좋아집니다. 오늘 토마토 스프는 20여 분간 모든 재료가 푹 무르도록 걸쭉하게 끓여서 완성했어요.
후추를 살짝 갈아 올리고 파릇파릇 입맛을 돋구는 파슬리도 올려주고요. 올리브 오일 한 번 더 두르면 건강하고 맛있는 토마토 콩콩 스프랍니다. 다이어트 할 때 한 그릇만 먹어도 한 끼 식사로 훌륭하고요. 빵이 생각나는 건 저 혼자만인가요? 빵도 잘 어울리고 삶은 계란도 함께 먹어보아요. 연세 많으신 저희 아버지는 밥에 비벼 한 접시 다 드시고 잃었던 입맛을 찾으셨답니다. 여기까지 몸속 염증도 잡고 근육까지 챙겨주는 빨간 토마토와 콩콩 스프였습니다.